인트로 삼십. 배경음악 잔잔하게 깔리며 밝은 집 내부 화면. 당신은 육십 세가 넘으면 무릎이 아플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숨이 가빠서 계단을 못 오를 거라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단 이십 분 집에서 매일 따라하기만 해도 당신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타이틀 자막 노후를 위한 맨몸 운동 집에서 매일 이십 분. 일부 왜 지금 시작해야 하는가? 삼만 백삼십. 대한민국 육십 세 이상 인구 다섯 명 중 네 명은 근력 부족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만들어집니다. 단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사십 세 이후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드는 근육은 당신의 보행 능력, 면역력, 심지어 인지 기능까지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자막 근육 감소, 낙상 위험, 치매 위험, 삶의 질. 이제 병원에 가지 않기 위한 운동을 시작해봅시다. 집에서 맨몸으로 단 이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부 운동 루틴 소개 십삼만 사백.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루틴을 소개합니다. 총 다섯 가지 동작 각 삼 세트씩 진행하며 운동과 운동 사이에는 삼십 초씩 휴식합니다. 일. 의자 스쿼트 하체 균형 감각. 등받이 있는 의자 사용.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 십오 회. 계단 오르기가 쉬워지고 낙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이. 벽 푸시업 상체 근력 팔 가슴. 벽에 손을 대고 푸시업 천십오 회. 어깨 통증 줄이고 팔 힘이 돌아옵니다. 삼. 제자리 걷기 심폐지구력 관절 활성화. 무릎 살짝 들어 일 분간 걷기. 심장이 튼튼해야 오래 사는 법입니다. 사. 버드독 자세 코어 허리 안정화. 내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팔과 다리 번갈아 들기. 허리 통증 예방에 탁월한 운동입니다. 오. 복식 호흡 스트레칭 호흡 유연성. 코로 깊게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기. 목, 어깨, 허리 스트레칭 병행. 숨 쉬는 법만 바꿔도 삶이 달라집니다. 삼 부 마무리 메시지 사십만 오백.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예방입니다. 이 이십 분을 꾸준히 쌓으면 일 년 뒤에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젊고 건강해질 것입니다. 전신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미소 짓는 장면. 노후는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습관입니다. 자막 내 몸은 내가 지킨다. 지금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매일 이십 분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갑시다. 마무리 자막 해시태그 노후운동, 해시태그 홈트, 해시태그 맨몸운동, 해시태그 건강하게 나이 들기.